안녕하세요. 경제적자유민족 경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 주차 청약 종목인 이노뎁에 대해서 종목을 파악해보는 워밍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노뎁은 관공서가 사용하고 있는 영상관제 시스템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노뎁의 청약일은 유월 구일 수요일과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유월 이 주차는 스팩주인 삼성 스팩 오 호까지 포함하면 청약 종목이 네 종목 됩니다. 청약 종목들이 많이 몰려있죠. 환불일은 유월 십사일 월요일이고요. 상장하는 시장은 코스닥입니다. 희망상담 공모가는 만 팔천 원이 책정되었습니다. 이노뎁의 모집 수량은 백오만 주입니다. 전량 신주로만 모집을 하고요. 공모금액이 백팔십구억 원으로서 소형급 공모주입니다. 백오만 주 중 일반 투자자에게는 약 이십육만 주 배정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주도 이십 퍼센트 꽉 채워서 이십일만 주를 배정하게 됩니다. 소량으로 공모를 하지만 우리 사주 물량을 채워서 공모하는 부분은 좋아 보입니다. 주관사는 하이투자증권입니다. 계좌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요. 하이투자증권은 타 계좌를 이십 일 전에 개설하셨다면 계좌 개설 제한이 있습니다. 이십 일 전에 타 계좌를 하나만 만드셨다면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들 수 있다고 하고요. 두 개 이상 만드셨으면 계좌 개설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영업점을 가셔도 계좌를 만들 때 똑같이 적용된다고 하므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청약 전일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청약 한도는 이만 육천이백오십 주인데요. 그리고 일반 청약 한도와 우대 청약 한도도 구분이 없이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고객 청약 수수료는 천 원인데요. 우대 고객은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청약을 max로 하신다면 약 이억 삼천육백만 원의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균등 배분만 예상을 해보자면 이노뎁의 최소 청약 수량은 열 주입니다. 희망상담 공모가 기준으로 증거금은 구만 원이 필요하고요. 하이투자증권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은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칠만 계좌 정도 청약 참여를 예상해 봅니다. 그럼 일 인당 일 점 구 주 배정이 예상되고요. 평균 두 주 정도는 배정받을 것 같습니다. 이노뎁의 상장일 유통 물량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려스러운 수준인데요. 약 삼백팔십만 주, 비중으로는 오십사 점 팔 퍼센트가 상장일에 유통됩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사십이 점 칠 퍼센트이므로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높다 하더라도 상장일 유통 물량 비중이 의미 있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신규로 상장하는 종목인데 기존 주주들 일부를 한 달이라도 보호회수로 묶어주고 상장을 했어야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므로 유통 물량은 상당한 단점으로 작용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외 거래를 좀 보았더니 기존 주주 물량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장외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은데요. 현재 매수 호가로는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 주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공모가보다는 주문 가격이 높게 형성된 점이 그나마 좀 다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장외거래 시세로만 상장일 주가를 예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러므로 참고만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노뎁 주요 사업 알아볼까요? 이노뎁은 정부 주도로 시행되고 있는 스마트시티 산업 분야에서 주로 영상 보안 관련 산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 곳에 설치되어 있는 씨씨티비를 통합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카메라 장비부터 소프트웨어, 네트워크 등 솔루션 전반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국내 지방자치단체 씨씨티비 통합관제 시장의 절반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일 위 기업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에게는 이노뎁이라는 이름이 생소하지만 관련 업종과 공무원들에게는 확고한 브랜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의 대부분은 영상인식 사업에서 나오고 있고요. 영상인식 사업의 매출 비중은 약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인식 사업의 대부분 매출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서비스를 공급하면서 나오고 있는데요. 확실히 관공서들이 이노뎁의 솔루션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노뎁은 공모자금으로 부산, 광주 등 서울을 제외한 네 개의 광역도시에 모바일 오피스를 구축하겠다고 합니다. 지자체 대응 창구로 활용될 모바일 오피스는 한 지점당 십억 원씩 총 사십억 원을 사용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연구개발을 위한 신규 인력 채용 및 장비 확충 등으로도 칠십억 원을 사용하겠다고 합니다. 그럼 이노뎁 재무 현황을 볼까요? 이노뎁은 이십 년도에 재무 상태를 대폭 개선했는데요. 그리고 이십일 년 일 분기에는 재무 상태를 좀 더 좋게 개선을 했습니다. 일 분기 기준 유동 비율은 백구십칠 퍼센트, 부채 비율은 육십사 퍼센트로 건강하게 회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익을 보면서 좀 이상한 생각이 들었는데요. 분명 이십 년 실적은 매출 육백육십칠억 원에 순이익이 오십일억 원이 나왔는데 일 분기 실적을 보시면 매출은 고작 팔십오억 원에 순이익도 이십칠억 원 적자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투자 설명서를 좀 더 자세히 읽어보았습니다. 안 그래도 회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던데요. 앞서 이노뎁의 주요 거래처가 관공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관공서는 상반기에 투자 계획을 수립하고 주로 하반기에 예산을 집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전년 일 분기 실적도 금년 일 분기 실적과 비슷하게 안 좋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 일 분기만 보고 올해 실적이 전년 대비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단하기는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이노뎁의 공모가 산정 프로세스를 확인하고 요약하겠습니다. 이노뎁은 유사기업으로 코맥스, 아이디스, 위세아이텍 총 세 개 회사를 선정했는데요. 그런데 세 개 회사의 평균 피이알이 삼십입니다. 공모주가 비교하는 피이알 치고는 높은 편인데요. 여기에 이십 년 순이익 오십 점 팔억 원을 공모가 산정에 적용하고 주당 평가가액으로 이만 천구백이십일 원을 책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당 평가가액에 십칠 점 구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하여 희망상단 공모가로 만 팔천 원을 책정하였는데요. 비교된 유사기업 피이알이 삼십이었고 상단 공모가 할인율도 십팔 퍼센트 뿐이었으므로 전체적으로 공모가가 높게 산정된 느낌입니다. 그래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노뎁은 환매 청구권은 부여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청약에 참고하세요. 그럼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노뎁은 유월 구일 수요일과 십일 목요일에 청약합니다. 하이투자증권이 주관하고요. 균등 배정으로는 평균 두 주 정도 배정이 예상됩니다. 이노뎁은 관공서에 영상 관련 통합관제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입니다. 또한 이노뎁의 재무 현황은 양호한 수준의 재무 상태와 안정적인 매출과 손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통 물량이 많은 점과 공모가 산정에 적용된 피이알은 삼십으로 높았고 할인율은 십팔 퍼센트로 낮았으므로 다소 높게 공모가가 책정된 점은 이노뎁의 단점으로 작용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노뎁에는 균등 배분만 청약할 생각인데요. 회사의 사업 자체는 탄탄하므로 이노뎁의 단점으로 인해 상장일 공모가 이하로 출발할 확률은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공모가가 초과 확정된다면 이 종목도 청약 참여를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 주차에 청약하는 이노뎁에 대해 워밍업으로 알아보았는데요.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최종 결정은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면 하고 있으므로 청약 전 핵심 정보 영상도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남은 한 주도 파이팅 하시면서 보내시고요. 저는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